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예, 교회 소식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은 셀 13주째 주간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셀 모임은 그냥 교회에 가면 모이는 소그룹 이런 모임이 아니라 이게 이제 교회의 존재의 본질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배당 예배는 못 모이게 돼도 우리가 셀로 모이는 이 영적인 가족, 진정한 교회로서의 모임은 항상 멈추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이 거룩한 영적인 가족들을 사랑으로 잘 섬겨주시고 또한 성경과 이 역사, 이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이 이야기, 이 마음, 하나님의 의도를 잘 가르치고 또 함께 먹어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셀 모임의 형태는 서로 약속한 장소에서 오프라인으로 대면하는 모임으로 하든지 아니면 온라인 모임을 활용하든지 또 잘 섞어서 활용하든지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잘 활용하셔서 귀한 우리 하나님 자녀로서의 모임 가운데 늘 힘쓰시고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셀이 우리 건강하려면 우리 리더들, 우리 영적인 부모님들 잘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기본에 충실해 주십시오. 부모로서 자녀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 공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녀들이 바르게 자라가고 바른 가치관을 배워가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나 셀 모임은 우리 말씀과 이런 사역에 힘을 쓰시고 평소의 시간들을 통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과 섬김과 돌봄의 시간들을 가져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셀 모임을 이끌어가는 이 방향에 대해서 우리 리더들이 가끔씩 혼란스러워할 때가 있는데요. 늘 말씀드리지만 주일 새벽 4시에 교회 사이트에 업로드되는 이 항상 여기 먼저라는 글을 참고하셔서 그 주간 우리가 더 어디에 신경을 써갈까 잘 기억하시면서 사역을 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주 이제 셋째 주에 우리가 함께 모든 모임을 마치고 저녁 우리 8시에 줌으로 모임을 갖게 되니까 또 그때 함께 귀한 나눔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벌써 5월을 맞이했는데요. 우리가 첫째 주에 함께 집중하는 포커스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가족, 그러니까 셀에 속해서 영적인 가정에 정착하게 하는 겁니다. 셀로 연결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거룩하고 진정한 가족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은 함께 연결되어야 바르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죠. 모두 함께 하나님의 가족인 셀로 연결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여러분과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예배 영상으로나 또는 예배당 우리 이 예배로 처음 참석해 주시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교회 모임 같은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예배 후에 다른 모임들은 없고 지금 예배 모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 사회적 면역이 확보되고 또 그에 준하는 어떤 정부적 지침이 있을 때까지 주일에 이 예배 외에는 다른 모임을 가지지 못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실 때 함께 안내하고 연결한 셀들이 있을 텐데 함께 그 연결된 우리 셀 식구들과 교회당 이 바깥 다른 장소나 또 온라인을 통해서 귀한 교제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만나게 되는 모임에 있어서는 여전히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의 이 시간들을 잘 기억하시고 나눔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중에도 저희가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 셀 모임도 하고 또 오프라인으로 하지만 여러 가지 우리 함께 만나신 분들과 서로 안부도 전하고 나누고 함께 셀 모임으로 모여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을 함께 감당해가는 귀한 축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주일 예배 안내인데요. 다음 주일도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어떻게 우리 사회를 혼란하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외국의 사례, 특히 인도 같은 경우 굉장히 심각한 상태까지 지금 이르르고 있는데요. 다행히 저희가 있는 이곳은 안정적이긴 합니다. 어쨌든 다른 상황이 없는 이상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바로 이 장소, 이 멜번 시티 CBD 안에 있는 이 스콧 처치 본당에서 2시 30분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잊지 마시고 함께 모이기를 힘쓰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이렇게 예배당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에도 계속해서 영상으로 준비된 이 예배가 교회 사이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같은 시간에 업로드 됩니다. 또한 뿐만이 아니라 또 같은 시간에 교회 유튜브에도 업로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이유로든 예배당 예배를 나오지 못하게 되는 경우, 우리가 지난 한 해 팬데믹 기간 동안 각자의 처소에서 온라인 예배를 우리가 드려왔던 것처럼 변함없이 거룩한 예배자로 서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주간은 2021년 셀위크 13주째 주간이라고 그랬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도전은 하나님은 그릇의 질에 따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준비된 그릇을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릇은 만들어질 때는 장인의 손에 달렸고 쓰일 때는 주인의 의도에 달려 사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죠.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의도에 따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떤 그릇이건 쓰일 때 마지막 기준은 깨끗한지 더러운지에 달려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함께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그릇이 되어 우리 하나님이 쓰시는 거룩한 그런 귀한 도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생명을 거는 자.
예, 계속해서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을 함께 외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2021년 사람을 세우는 교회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교회 되기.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랑을 가지고 사명을 이루는 교회 되기. 하나님이 주신 방향을 잃지 않고 열심을 다하는 교회 되기. 사명을 위해 구별하신 열방의 제사장 나라 거룩한 교회 되기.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기 있게 순종하는 교회 되기. 아멘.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축복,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옛사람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새 언약 백성됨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계명의 가치를 따라 살기로 선택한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